트로이가 불타고 있었습니다. 그리스군의 목마 작전으로 난공불락의 성벽이 무너지고 천년 왕국이 하룻밤 사이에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혼돈과 비명이 가득한 그 밤, 한 남자가 늙은 아버지를 등에 업고 어린 아들의 손을 잡은 채 불길을 뚫고 나옵니다. 그의 이름은 아이네아스. 트로이의 왕자이자 여신 비너스의 아들인 그는 이제 조국을 잃은 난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신들이 내린 특별한 사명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나라를 세우라는 운명 말입니다. 명작고전 오디오북 내레이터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이 영웅의 장대한 여정입니다. 로마 최고의 시인 베르길리우스가 기원전 29년부터 10년에 걸쳐 집필한 대서사시 아이네이스. 이 작품은 단순한 모험담이 아닙니다. 로마 제국의 건국 신화이자 황제 아우구스투스의 통치를 정당화하는 국가적 프로젝트였죠. 베르길리우스는 호메로스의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에 필적하는 로마만의 영웅 서사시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는 그리스 신화의 트로이 전쟁과 로마의 건국을 연결하는 대담한 스토리를 구상했습니다. 아이네아스라는 인물은 호메로스의 일리아스에도 등장하는 트로이의 용맹한 전사였지만 베르길리우스는 그를 로마인의 이상적인 영웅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용기와 지혜뿐 아니라 경건함과 책임감을 겸비한 인물로 말이죠. 작품은 총 12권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반부 6권은 오디세이아처럼 방랑과 모험을, 후반부 6권은 일리아스처럼 전쟁과 영웅의 결투를 다룹니다. 베르길리우스는 이 작품을 완성하지 못한 채 기원전 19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임종전의 미완성 원고를 불태워달라고 유언했지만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이를 거부하고 출판을 명령했습니다. 그렇게 아이네이스는 세상에 나왔고 2000년이 넘도록 서양 문학의 고전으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단테의 신곡에서 베르길리우스가 안내자로 등장하는 것도 이 작품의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자, 이제 불타는 트로이를 떠나 지중해를 건너 이탈리아로 향하는 아이네아스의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겠습니까? 개인의 행복을 포기하고 민족의 미래를 선택한 한 영웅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트로이를 탈출한 아이네아스는 20척의 배에 생존자들을 태우고 망망대해로 나아갑니다. 하지만 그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신탁은 단지 서쪽의 새로운 땅을 찾으라고만 했으니까요. 그들은 먼저 트라키아에 도착했지만 그곳에서 끔찍한 일을 겪습니다. 도시를 건설하려고 땅을 파자 피가 솟아나오고 죽은 자의 목소리가 들렸던 것입니다.
그곳은 과거 트로이의 왕자가 배신당해 살해된 저주받은 땅이었습니다. 아이네아스는 황급히 그곳을 떠났습니다. 다음으로 그들은 델로스 섬에 들러 아폴론 신전에서 신탁을 구합니다. 신탁은 그들의 고향, 조상들이 처음 나온 땅을 찾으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네아스의 아버지 안키세스는 그곳이 크레타 섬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트로이 왕가의 시조가 크레타에서 왔다는 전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크레타에 도착해 정착을 시도했을 때 역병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신들이 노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날 밤 아이네아스는 꿈에서 가정의 수호신들을 만납니다. 그들은 진짜 목적지는 크레타가 아니라 이탈리아 서쪽의 헤스페리아 땅이라고 알려줬습니다. 그곳은 라틴 민족의 땅이며 훗날 로마가 세워질 곳이었습니다. 다시 배를 띄운 그들은 폭풍을 만나 스트로파데스 섬에 표류합니다. 그곳에서 하르피아라는 괴물 새들에게 공격받고 더 큰 시련이 기다린다는 저주를 듣게 됩니다. 계속된 항해 끝에 에페이로스 지역에 도착한 그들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합니다. 트로이 전쟁의 영웅 헥토르의 미망인 안드로마케가 그곳에서 작은 트로이를 재건하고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재회의 기쁨도 잠시, 안드로마케는 눈물로 과거를 회상합니다. 그녀는 전쟁 후 그리스 장군 네옵톨레모스의 노예가 되었다가 그가 죽은 후 트로이 출신 헬레노스와 재혼해 이곳에 정착했던 것입니다. 예언자이기도 한 헬레노스는 아이네아스에게 중요한 조언을 해줍니다. 이탈리아에 도착하면 서쪽 해안을 피하고 남쪽으로 돌아 동쪽 해안으로 들어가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흰 암돼지가 30마리의 새끼와 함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그들이 도시를 세울 땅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또한 큐마이에 사는 무녀 시빌라를 찾아가 도움을 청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이별의 시간, 안드로마케는 아이네아스의 어린 아들 아스카니우스를 보며 죽은 자신의 아들을 떠올리며 울었습니다. 항해를 재개한 그들은 시칠리아 섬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곳은 외눈박이 거인 키클롭스들이 사는 위험한 섬이었습니다. 그들은 오디세우스 일행에게 버려진 그리스 선원 한 명을 구출하고 거인들의 추격을 가까스로 피해 달아납니다. 시칠리아를 돌아 서쪽 해안에 도착했을 때 아이네아스에게 큰 슬픔이 찾아옵니다. 그의 아버지 안키세스가 병으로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아이네아스는 아버지를 성대히 장례 지낸 후 다시 항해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탈리아에 거의 도착했을 때 여신 유노가 개입합니다. 유노는 트로이와 그 후예들을 증오했습니다. 파리스 왕자가 미의 여신 선발에서 자신이 아닌 비너스를 선택한 일을 잊지 못했던 것입니다.
게다가 운명의 여신들은 트로이의 후예가 세운 로마가 훗날 유노가 사랑하는 도시 카르타고를 멸망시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유노는 바람의 신 아이올로스를 찾아가 뇌물을 주고 거대한 폭풍을 일으키게 합니다. 아이네아스의 함대는 순식간에 사방으로 흩어지고 침몰 직전까지 갑니다. 하지만 바다의 신 넵튠이 나타나 폭풍을 진정시키고 그들을 구합니다. 넵튠은 유노가 자신의 영역을 침범한 것에 분노했던 것입니다. 폭풍에 시달리던 배들은 북아프리카의 한 해안에 표류합니다. 그곳은 바로 카르타고였습니다. 카르타고는 페니키아 출신의 여왕 디도가 최근 건설한 신생 도시였습니다. 디도는 고국에서 남편을 잃고 오빠의 박해를 피해 도망쳐 나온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지혜와 용기로 이 땅을 구입하고 성벽을 쌓아 번영하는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아이네아스와 디도 두 사람은 모두 조국을 잃고 새 출발을 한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아이네아스가 해안에서 부하들과 헤어진 채 정찰을 하고 있을 때 여신 비너스가 사냥꾼으로 변장해 나타납니다. 그녀는 아들에게 이곳이 카르타고이며 여왕 디도가 관대한 사람이니 도움을 청하라고 말합니다. 아이네아스가 도시로 들어가자 거대한 신전이 건설 중이었고 그곳 벽화에는 놀랍게도 트로이 전쟁의 장면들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자신의 고국, 전우들, 그리고 전사한 헥토르의 모습을 본 아이네아스는 눈물을 흘립니다. 그때 여왕 디도가 나타나 재판을 시작합니다. 아이네아스의 부하들이 끌려와 조난을 당했으니 도와달라고 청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디도는 관대하게 그들을 받아들이겠다고 말했고 그 순간 아이네아스를 감싸고 있던 안개가 걷히며 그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신이 내린 아름다운 모습의 아이네아스를 본 디도는 순간 마음이 흔들립니다. 비너스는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 사랑의 신 큐피드를 보내 디도의 마음에 사랑을 심게 합니다. 그날 밤 열린 연회에서 디도는 아이네아스에게 트로이 전쟁과 방랑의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청합니다. 아이네아스는 목마 사건부터 시작해 트로이의 마지막 밤을 생생하게 이야기합니다. 불길 속에서 아내를 잃고 아버지와 아들만 겨우 구출한 비극적인 순간들을 말입니다. 그리고 7년간의 방랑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디도는 이야기를 들으며 점점 더 아이네아스에게 빠져듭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위로가 되었고 시간이 흐르며 사랑에 빠집니다. 어느 날 사냥을 나갔을 때 갑자기 폭풍이 몰아치고 두 사람은 동굴에서 비를 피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결합하고 디도는 이것을 결혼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유노와 비너스의 계획은 달랐습니다. 유노는 아이네아스가 카르타고에 머물러 로마를 세우지 못하게 하려 했고 비너스는 일시적으로 아들을 보호하려 했을 뿐입니다. 몇 달이 흐르고 아이네아스는 디도와 함께 카르타고의 건설을 돕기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의 사명을 잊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최고의 신 주피터는 전령의 신 머큐리를 보내 아이네아스를 질책합니다. 당신의 운명은 카르타고가 아니라 이탈리아라고 아들을 위해 위대한 로마를 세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정신을 차린 아이네아스는 괴로워하면서도 출항 준비를 비밀리에 시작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인은 모든 것을 알아챕니다. 디도는 아이네아스를 찾아가 울부짖으며 매달립니다. 당신이 모든 것이었다고 어떻게 나를 버리고 갈 수 있냐고 절규합니다. 아이네아스는 고통스러워하면서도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나도 당신을 사랑하지만 신들의 명령을 거역할 수 없다고 이탈리아로 가는 것이 내 운명이라고 말합니다. 디도는 절망합니다. 그녀는 저주를 퍼붓습니다. 가거라, 하지만 당신의 후손과 내 후손은 영원히 원수가 될 것이라고 외칩니다. 이것은 훗날 로마와 카르타고 사이에 벌어질 포에니 전쟁을 예고하는 저주였습니다. 아이네아스가 떠나던 날 새벽, 디도는 궁전뜰에 거대한 장작더미를 쌓게 합니다. 그녀는 아이네아스가 남긴 모든 물건을 그 위에 올려놓고 불을 지릅니다. 그리고 아이네아스가 선물한 검으로 자신의 가슴을 찌릅니다. 멀어지는 배 위에서 아이네아스는 카르타고에서 치솟는 거대한 화염을 봅니다. 그는 불길한 예감에 사로잡히지만 돌아갈 수 없습니다. 디도의 비극적 죽음은 아이네아스에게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로 남게 됩니다. 카르타고를 떠난 아이네아스의 함대는 다시 시칠리아에 도착합니다. 아버지 안키세스가 세상을 떠난 지 정확히 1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아이네아스는 아버지를 추모하는 성대한 경기 대회를 엽니다. 배경주, 달리기, 권투, 활쏘기 등 다양한 경기가 열리고 승자들에게는 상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이때 유노가 다시 개입합니다. 그녀는 트로이 여인들에게 환영을 보내 배들을 불태우도록 선동합니다. 지친 여인들은 더 이상 방황하고 싶지 않았고 유노의 속삭임에 넘어가 배에 불을 지릅니다. 아이네아스와 남자들이 황급히 불을 끄지만 여러 척의 배가 손상됩니다. 결국 항해를 계속할 수 없는 노약자들은 시칠리아에 남기로 하고 젊고 건강한 자들만 다시 출항합니다. 그날 밤 아버지 안키세스의 영혼이 꿈에 나타납니다. 아들아, 이탈리아에 도착하거든 먼저 큐마이로 가서 무녀 시빌라를 만나라. 그녀의 도움으로 저승에 내려와 나를 만나라. 내게 보여줄 미래가 있다. 아이네아스는 각오를 다지고 이탈리아를 향해 마지막 항해를 시작합니다. 드디어 이탈리아 땅이 보입니다. 그들이 처음 도착한 곳은 큐마이 아폴론 신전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아이네아스는 무녀 시빌라를 찾아갑니다. 시빌라는 아폴론의 신탁을 전하는 예언자로 천년을 산 노파였습니다. 아이네아스는 청합니다. 저승으로 가서 아버지를 만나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시빌라는 경고합니다. 저승으로 내려가는 것은 쉽지만 다시 돌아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신의 아들이니 가능할 것이라 말하며 준비물을 지시합니다. 숲속에 숨겨진 황금가지를 찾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비너스가 보낸 비둘기들의 인도로 아이네아스는 황금가지를 찾아냅니다. 시빌라와 함께 저승 입구로 내려간 아이네아스는 어둡고 음산한 지하 세계로 들어갑니다. 저승의 강 스틱스를 건너기 위해 뱃사공 카론에게 황금가지를 보여주고 승선합니다. 강을 건너 저승 세계를 지나가는 동안 아이네아스는 많은 망령들을 만납니다. 어린 나이에 죽은 영혼들, 역병으로 죽은 자들, 전쟁에서 죽은 전우들을 봅니다. 그리고 디도의 영혼과 마주칩니다. 아이네아스는 눈물을 흘리며 그녀에게 다가가 용서를 구합니다. 내가 당신을 떠난 것은 신들의 명령이었다고, 내 의지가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디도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돌아서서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깊은 슬픔에 잠긴 아이네아스는 계속 나아가 마침내 엘리시움, 축복받은 자들의 낙원에 도착합니다. 그곳에서 아버지 안키세스를 만납니다. 두 사람은 눈물로 포옹하고 안키세스는 아들에게 미래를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강가에 모여있는 수많은 영혼들, 그들은 모두 다시 태어나기를 기다리는 혼들입니다. 안키세스는 아이네아스에게 설명합니다. 저기 보이는 저 영혼들이 바로 내 후손들이다. 로마를 세울 위대한 영웅들과 황제들이다. 아이네아스는 미래의 로마 영웅들을 봅니다. 로물루스, 브루투스, 카이사르, 그리고 황제 아우구스투스까지. 안키세스는 말합니다. 로마인들이여, 이것이 그대들의 사명임을 기억하라. 민족들을 평화로운 법 아래 다스리고 겸손한 자를 보호하며 오만한 자를 정복하는 것이라고. 아이네아스는 미래에 대한 확신과 사명감을 얻고 저승을 떠납니다. 그는 이제 어떤 시련이 와도 자신의 길을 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승에서 돌아온 아이네아스는 다시 배를 타고 남쪽으로 항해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테베레 강 하구에 도착합니다. 이곳이 바로 예언된 땅, 라티움이었습니다. 라티움은 라티누스 왕이 다스리는 평화로운 왕국이었습니다. 늙은 왕에게는 라비니아라는 아름다운 딸이 있었습니다. 많은 구혼자들이 있었지만 가장 강력한 후보는 인근 루툴리족의 왕자 투르누스였습니다.
투르누스는 용맹하고 잘생긴 전사로 라비니아의 어머니 아마타 왕비도 그를 사위로 점찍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탁이 라티누스 왕에게 경고했습니다. 딸을 자국민에게 시집 보내지 말고 외지에서 올 영웅에게 주라고 말입니다. 그 영웅의 후손이 세계를 지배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아이네아스가 도착했을 때 라티누스 왕은 그가 바로 예언의 주인공임을 직감합니다. 왕은 아이네아스의 사절단을 환대하고 딸 라비니아를 아내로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하지만 이 소식을 들은 유노는 또다시 분노합니다. 그녀는 지옥에서 복수의 여신 알렉토를 불러냅니다. 알렉토는 먼저 아마타 왕비를 찾아가 광기를 불어넣습니다. 왕비는 미쳐서 딸의 결혼을 반대하며 궁전을 뛰쳐나가 숲속을 헤맵니다. 다음으로 알렉토는 투르누스를 찾아가 질투와 분노를 일으킵니다. 자신의 약혼녀를 빼앗기게 생겼다는 분노로 투르누스는 전쟁을 선포합니다. 마지막으로 알렉토는 아이네아스의 아들 아스카니우스가 사냥하다가 라티누스 왕의 애완 사슴을 쏘게 만듭니다. 이 사건으로 농부들과 트로이인들 사이에 충돌이 일어나고 유혈 사태가 벌어집니다. 라티누스 왕은 평화를 원했지만 백성들의 여론이 들끓습니다. 결국 전쟁의 문이 열리고 이탈리아 전역의 부족들이 투르누스 편에 서서 모여듭니다. 루툴리족, 볼스키족, 에트루리아의 여전사 카밀라까지 다양한 동맹군이 결집합니다. 아이네아스는 수적으로 열세였습니다. 그날 밤 강의 신 테베리누스가 꿈에 나타나 조언합니다. 상류로 올라가면 아르카디아인들이 세운 팔란테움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그들의 왕 에반드로스에게 도움을 청하라고 말합니다. 아이네아스는 소수의 부하들과 함께 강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곳에서 그는 늙은 왕 에반드로스를 만납니다. 에반드로스는 과거 그리스 아르카디아에서 이주해온 인물로 아이네아스를 환대합니다. 그는 자신의 군대는 적지만 대신 아들 팔라스를 보내고 인근 에트루리아인들에게 동맹을 요청하라고 조언합니다. 에트루리아는 폭군 메젠티우스에게 반란을 일으킨 상태였고 그 메젠티우스가 투르누스 편에 붙었기에 아이네아스와 이해관계가 맞았습니다. 아이네아스가 동맹을 구하러 간 사이 트로이 진영은 투르누스의 맹공을 받습니다. 아이네아스가 없는 틈을 타 투르누스는 야습을 감행하고 진영을 포위합니다. 트로이의 두 젊은 전사 니수스와 에우리알루스는 영웅적인 결단을 내립니다. 밤에 적진을 뚫고 나가 아이네아스에게 소식을 전하기로 한 것입니다. 두 사람은 적진을 통과하며 많은 적을 죽이지만 결국 발각되어 전사합니다.
이들의 희생적인 우정은 로마 문학에서 가장 감동적인 장면 중 하나로 꼽힙니다. 다음 날 전투는 더욱 치열해지고 투르누스는 거의 트로이 진영 안까지 밀고 들어옵니다. 하지만 아이네아스가 에트루리아 동맹군을 이끌고 제때에 도착합니다. 전세가 역전되고 격렬한 전투가 벌어집니다. 전장은 피와 먼지로 뒤덮입니다. 수많은 영웅들이 1대1 대결을 벌이고 양측 모두 큰 손실을 입습니다. 아이네아스는 전장을 누비며 적들을 쓰러뜨리지만 그의 마음에는 한 사람만 보입니다. 투르누스, 모든 비극의 원흉인 그 남자였습니다. 투르누스 역시 용맹한 전사였습니다. 그는 화염처럼 전장을 휩쓸며 트로이 전사들을 쓰러뜨립니다. 그리고 에반드로스 왕의 아들 팔라스와 맞닥뜨립니다. 팔라스는 젊고 용감했지만 투르누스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투르누스는 팔라스를 죽이고 그의 허리띠를 전리품으로 벗겨갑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이네아스는 분노로 미쳐 날뜁니다. 그는 팔라스의 복수를 맹세하며 투르누스를 찾아 헤맵니다. 한편 여전사 카밀라가 이끄는 기병대가 트로이군을 위협합니다. 카밀라는 화살과 창으로 수많은 적을 쓰러뜨리는 전설적인 전사였습니다. 하지만 한 트로이 병사의 기습으로 그녀도 쓰러집니다. 그녀의 죽음으로 투르누스 측의 사기는 크게 떨어집니다. 전투가 계속되면서 양측 모두 지쳐갑니다. 라티누스 왕과 트로이 측 원로들은 더 이상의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해 협상을 제안합니다. 단 두 사람, 아이네아스와 투르누스의 1대1 결투로 승부를 내자는 것이었습니다. 승자가 라비니아를 아내로 맡고 왕위를 계승한다는 조건이었습니다. 투르누스는 자신의 무예를 믿었고 아이네아스는 평화를 위해 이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결투 당일 양군은 무기를 내려놓고 지켜봅니다. 두 영웅이 평원 한가운데 마주섭니다. 아이네아스는 신들이 준 갑옷을 입고 있었고 투르누스는 죽인 팔라스의 허리띠를 차고 있었습니다. 신호와 함께 두 사람은 창을 던집니다. 창이 빗나가자 검을 뽑아 근접전을 벌입니다. 불꽃이 튀고 땅이 울립니다. 하지만 이때 유노가 투르누스의 누이 유투르나를 부추깁니다. 유투르나는 물의 요정으로 오빠를 구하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라틴 병사 하나로 변신해 신성한 결투 규칙을 어기고 트로이군에게 창을 던집니다. 이것이 신호가 되어 양군이 다시 충돌하고 전면전이 재개됩니다. 혼란 속에 아이네아스는 화살에 맞아 부상을 입습니다. 그가 후방으로 물러나자 투르누스는 의기양양하게 적들을 쓰러뜨립니다. 하지만 여신 비너스가 개입해 아들의 상처를 치유합니다. 상처가 기적적으로 낫자 아이네아스는 다시 전장으로 돌아옵니다. 그는 분노로 가득 차 투르누스를 찾습니다. 투르누스는 도망치지 않고 정면으로 맞섭니다.
드디어 두 영웅의 진정한 대결이 시작됩니다. 주피터는 천상에서 지켜보며 저울을 듭니다. 운명의 저울에 두 사람의 목숨을 올려놓자 투르누스 쪽이 기울어집니다. 그의 운명이 다한 것입니다. 주피터는 유노에게 말합니다. 이제 그만 포기하라고, 운명을 거스를 수 없다고 말합니다. 유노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조건을 제시합니다. 트로이인들이 승리하더라도 트로이라는 이름은 사라지게 해달라고, 대신 라틴족과 혼합되어 새로운 민족이 되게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주피터는 이를 받아들입니다. 훗날 로마인들은 트로이인과 라틴인의 피가 섞인 새로운 민족이 될 것이었습니다. 결투 현장으로 돌아옵니다. 아이네아스와 투르누스가 최후의 일격을 주고받습니다. 투르누스가 검을 휘두르는 순간 칼이 산산조각 납니다. 그것은 그의 검이 아니라 전차 모는 하인의 검이었던 것입니다. 출전 전 황급히 잘못 집었던 것이죠. 투르누스는 도망치고 아이네아스는 추격합니다. 투르누스가 거대한 바위를 들어 던지려 하지만 신들이 그의 힘을 빼앗습니다. 바위는 제대로 날아가지 못하고 떨어집니다. 마침내 아이네아스의 창이 투르누스의 허벅지를 관통합니다. 투르누스는 무릎을 꿇고 쓰러집니다. 그는 고개를 들어 아이네아스를 바라보며 말합니다. 나는 패배를 인정한다. 라비니아는 당신의 것이다. 나를 죽여도 좋다. 하지만 만약 당신에게 자비심이 있다면 늙은 내 아버지를 생각해서 나를 살려달라. 당신도 아버지를 사랑했으니 내 아버지의 슬픔을 이해할 것이다. 아이네아스는 잠시 망설입니다. 그의 마음속에 자비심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의 눈에 투르누스가 차고 있는 허리띠가 보입니다. 팔라스의 허리띠, 투르누스가 젊은 팔라스를 죽이고 벗긴 전리품이었습니다. 아이네아스의 눈에 분노의 불길이 타오릅니다. 그는 외칩니다. 팔라스가 너를 죽이는 것이다. 팔라스가 이 희생으로 대가를 치르게 하는 것이다. 그는 검을 투르누스의 가슴을 향합니다. 투르누스의 영혼이 육체를 떠나 저승으로 내려갑니다. 전쟁은 끝났습니다. 아이네아스는 승리했습니다. 라티누스 왕은 약속대로 딸 라비니아를 아이네아스에게 주고 그를 후계자로 인정합니다. 트로이인들과 라틴족은 평화 조약을 맺고 하나의 민족으로 통합되기 시작합니다. 아이네아스는 라비니움이라는 새로운 도시를 건설합니다. 이것이 훗날 로마 건국의 토대가 됩니다. 그의 아들 아스카니우스는 알바 롱가라는 도시를 세우고 그곳에서 수백 년 후 로물루스와 레무스가 태어나 로마를 건국하게 됩니다.
베르길리우스의 아이네이스는 여기서 끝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끝나지 않습니다. 아이네아스는 개인의 행복을 포기하고 더 큰 사명을 선택한 영웅입니다. 그는 사랑하는 디도를 떠나야 했고 수많은 동료들의 죽음을 목격했으며 끝없는 시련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한 번도 자신의 운명에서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가 보여준 경건함, 책임감, 그리고 인내는 로마인들이 가장 소중히 여긴 덕목이었습니다. 베르길리우스는 이 작품을 통해 로마 제국의 정당성을 노래했습니다. 로마의 지배는 우연이 아니라 신들이 정한 운명이며 그 시작부터 희생과 헌신으로 이루어졌다고 말합니다. 동시에 이 작품은 제국 건설의 어두운 면도 보여줍니다. 디도의 비극, 수많은 젊은이들의 죽음, 투르누스의 마지막 애원. 승리에는 항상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베르길리우스는 잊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고전을 읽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모두가 인생에서 아이네아스와 같은 순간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욕망과 더 큰 책임 사이에서 선택해야 하는 순간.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고 옳은 길을 가야 하는 순간. 운명이 부르는 소리를 들었을 때 도망칠 것인가, 맞설 것인가를 결정해야 하는 순간 말입니다. 아이네아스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눈물을 흘리면서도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는 영웅이 되었고 위대한 나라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작은 아이네아스가 될 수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 공동체를 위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오늘을 견디는 모든 분들이 바로 현대의 영웅입니다. 여러분의 여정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 힘든 선택 앞에 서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우리 함께 서로를 응원하며 각자의 운명을 향해 나아갑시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고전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할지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고전의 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